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성막이라는 과목을 강의할 신민철 목사입니다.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 어떤 이들에겐 참 힘든 시기일 겁니다. 그러나 저와 여러분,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겐 힘들다라고 하는 이런 단어보다는 정말 이 시기를 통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로, 어떤 모습으로 나아갈지를 먼저 생각하는 좋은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. 한 학기 동안 이 성막을 공부할 터인데요. 이 성막 과목이라는 이 제목이 사실 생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많이 듣지 못했고 성경에서도 많이 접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. 그러나 이번 학기에 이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그 풍성한 은혜를 한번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성막 과목을 시작하기 앞서서 몇 가지 드리고 싶은 그런 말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먼저 보내드린 실라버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주신 그 성막을 이번 한 학기 동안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한번 시작해보자 합니다. 첫 번째, 과목 개요입니다. 본 과목, 이 성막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어 죄인을 만나주시는 구원과 용서, 그리고 생명과 은총의 장소임을 다루게 될 겁니다. 또한 성경에 나타나는 장막에 관한 여러 가지 묘사와 명칭들을 알아보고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과 그분의 행하심을 어떻게 예표되는지 살펴보는 데 있습니다. 두 번째, 학습 목표입니다. 본 과목을 착실하게 강의를 듣고 성공적으로 마친 학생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학습 결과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. 우선 성막을 통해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과 은혜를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.
또 하나는 성막에 관한 연구가 왜 중요한가 하는 그 연구의 중요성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또 하나는 성경에 나타나는 성막에 관한 여러 가지 묘사와 명칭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음에 영적인 안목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성막을 통해 예수님을 바로 알고 성막을 통해 예수님을 바로 믿을 수 있게 되고 또한 자신의 영혼을 종합적으로 진단할 수 있으리라 여겨지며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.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예배의 중심이 되었던 곳입니다. 특별히 하나님께서 직접 설계하신 것이죠. 모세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설계대로 지으라고 수차에 걸쳐서 명령을 받았습니다. 여러분이 출애굽기 25장 40절과 그리고 히브리서 8장 5절을 꼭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. 그렇게 성막은 하늘에 이미 존재했던 것을 다시 이 세상에서 그대로 완전히 재현한 것입니다. 성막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의 모형이며 그림자였던 것이죠. 비록 이 세상에서 모방하여 지어진 하나님의 성막과 같은 건물이 하늘에 존재하고 있는가 없는가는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지만 우리가 확실히 알고 있는 한 가지 사실은 이 성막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며 또한 그림자라는 사실입니다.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만나시고 그 안에서 신성과 인성이 서로 만나는 거룩한 장소가 바로 성막입니다.